상상 속 에어택시 시대가 이르면 내년 열릴 것으로 관측됩니다. 정부는 하늘을 나는 택시로 일컬어지는 도심항공교통 UAM의 초기 상용화 시점을 내년 연말로 점찍어둔 상태인데요. 정부의 2025년 K-UAM 상용화를 목표로 국내 이동통신3사 중심으로 컨소시엄이 맺어졌고 상용화 이전 단계인 실증 단계가 현재 진행 중입니다. UAM 기체가 평균고도 450m에서 비행하는 만큼 UAM 조종사와 지상에서의 교신이 실시간 이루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통신사들의 기술력이 UAM 초기 시장 안착에 중요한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 통신 3사는 각 사가 지닌 AI 기술과 5G 통신 기술을 UAM 관제 분야에 적용한다는 계획입니다. SKT는 장애물 등 지형 정보나 소음, 날씨, 전파 품질과 같은 UAM 운항에 필요한 각종 정보를 제공하는 실시간 통합 운항정보 시스템 마련에 나섰습니다. KT는 자체 개발한 UAM 교통관리 시스템으로 정상적인 비행 상황뿐만 아니라 충돌, 통신, 장애 등 돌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한 시스템 구축에 나섰습니다. LG U+는 차세대 지능형 교통체계 사업을 하며 얻은 노하우와 독자 AI 기술 바탕으로 상공통신 인프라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통신 3사들이 가보지 않은 길 UAM 시장에 일제히 뛰어든 이유로는 반도체 다음으로 가파른 성장세가 꼽힙니다. 모건 스탠리 리서치에 따르면 UAM 시장 규모는 AI 기술 개발로 인한 자율비행과 배터리 효율 개선 등으로 2030년 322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44조 원에서 연평균 30%씩 성장해 2040년 1조 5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05조 원에 달할 전망입니다. 뉴스토마토 오세인입니다.